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네, 자랑스러운 불자들을 릴레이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 오늘은 어떤 분이 나오셨을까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최태영 불자님께서 나와주셨는데요. 불자님, 청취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자세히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 진구에 거주하고 있는 62년생, 본명은 덕일이고 최태영이라고 합니다.
그럼 불교와는 어떤 인연으로 불교를 믿게 되셨나요?
평소 조용한 암자를 즐겨 찾았고요. 저는 정년퇴직과 동시에 버킷리스트 1호인 100대 암자 순례를 계획하고 한 암자를 찾았다가 불자로서의 자세와 예법에 의문이 생겨 해결 방법을 찾던 중에 장유사 불교대학 모집 광고를 보고 입학하게 되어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가장 좋아하는 사찰은 어디신가요?
처음에는 양산에 있는 내원사 부속암자인 성불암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맑은 계곡 물소리가 좋아서 산을 오르다 보면 한 폭의 그림 같은 암자를 만나게 되고, 땀을 식히며 마루에 앉아 앞마당을 내려다보면 물결처럼 일렁이는 시원한 대나무 숲소리가 좋아서 자주 찾았고요. 지금은 수계를 받고 도반들과 봉사하는 즐거움에 장유사를 더 좋아합니다.
그렇군요. 그럼 부처님 말씀 중에 좋아하는 구절이나 사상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불교대학 당시 주지스님의 강의 중에 기억나는 것이 있습니다. 댓돌에 고무신을 가지런히 놓는 것을 살피라는 것으로 항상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가지런히 정돈되어 있는 마음 자세인지를 살펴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조고각하입니다.
그럼 불자가 되고는 어떤 점이 가장 좋으실까요?
예. 아직도 불자라 하기는 좀 부끄럽습니다만 장유사 불교대학을 다니고부터는 너와 내가 틀리다가 아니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인생의 힘든 순간이 올 때는 불자로서 어떻게 극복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불자라면 다 같겠지만 부처님을 찾아서 힘들게 하는 원인이 뭔지를 한번 먼저 생각해보고 차근차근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합니다.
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가고 싶으신가요?
예, 앞으로도 더욱더 봉사하고 공부하며 오계를 지키고 부처님 법을 따르는 불자로 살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재가 불자 중에서 자랑하고 싶은 불자가 있으실까요?
예, 네, 있습니다. 천일 기도를 목표로 매일 새벽 기도를 나가시고 봉사활동도 열심히신 건강신 보살 김미경입니다. 최근에 365일이 지났다는 소식을 듣고 응원을 해주고 싶습니다.
정말 좋은 분이실 것 같은데요. 저희가 다음 주에 바로 연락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불자릴레이 나는 자랑스러운 불자입니다는 최태영 불자님과 함께했는데요. 불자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먼저 방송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라디오에서 평소에 듣고 싶었던 음악을 마지막으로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듣고 싶은 음악이 있으실까요?
예, 유심초의 사랑이여를 신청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 곡 저희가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